네, 오늘은 리더의 일이라는 책을 어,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이 책을 선택한 이유는 어, 리더의 마음을 읽으면 그 리더 밑에서 일을 하고 있는 어, 평범한 우리 같은 구성원들에게 어, 팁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이 책을 골라봤습니다. 지은이 박찬구. 음, 공대 출신 대기업 연구원으로 직장 생활을 시작하고 조직에 능통한 사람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목차를 주르륵 볼게요. 어, 디테일에 집중, 소통, 구성원의 역량 개발, 중요한 가치 공유, 구성원의 성장을 지원, 다정한 리더, 일하지 않는 리더, 마지막 출근을 생각, 모든 일의 시작과 끝에는 리더가 있다. 탁월한 리더십의 비밀. 리더는 일하는 사람이 아니다. 구성원 모두의 합이 성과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이 리더의 일이다. 음, 여기 착한 상사 증후군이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아, 우리 보통 사십 대, 오십 대 직장인들은 모두 다 경험을 하실 것 같습니다. 착한 상사 증후군. 아, 부하들에게 인기 있는 상사로 인정받고 싶어하는 마음. 이기적인 인간에게 자신보다 조직을 우선하도록 하거나 서로 협력해서 일하도록 해야 하는 것이 리더의 어려운 상황이다. 그래서 리더는 급여를 조금 더 받는다. 지금 이 시대 리더십의 기본값은 덕장이다. 남의 말을 들어주는 온화한 리더. 이제 온화한 리더십을 발휘할 때다. 효율적인 소통을 위한 이메일 활용법, 이메일 리더십. 아, 이메일 리더십이라는 말은 좀 생소하네요. 아, 이메일로 전달하면 최소한 다른 소리를 하지 않아서 좋고, 전 사원을 대상으로 메시지를 전달할 수가 있다. 리더로서 나의 소통 습관 중 잘못된 점. <laughs> 아, 시도 때도 없이 이메일을 보냈던 사례들이 나옵니다. 보내는 사람이 있으면 물어보는 사람도 있다.
소통할 때는 세심하게 상대를 배려해야 한다. 존중하고 소통해야 한다. 네, 리더의 일이라는 어, 리더십 코칭 책을 빠르게 살펴보았습니다. 이 책은 음, 리더들이 구성원들과 함께 어, 성과를 내기 위해서 어떤 마인드셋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어, 저자의 경험담과 함께 풀어져 있는 책인 것 같습니다. 음, 일반 직장인들보다는 본인이 팀장이나 리더의 에, 자리에 있다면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인 것 같습니다.